안녕하세요.
깜빡아.
킹죠스입니다. 자, 오늘 볼 것은 바로 브롤스타즈인데요. 오늘 볼 컨텐츠는요. 자, 이번에 돌연변이가 새로 업데이트 돼가지고 오늘은 돌연변이 컨텐츠를 해보겠습니다.
네, 그러면 가시죠.
자, 가자.
가시죠.
일단 한 대 맞고.
오.
저는 매그가 좋아. 아, 또 스튜 또 왔다.
아, 저 짜증나지 않아요?
<laughs> 내가 이게 보면 내가 이게 보면.
오, 저는 뭔가
오케이. 리코 나이스. 나도 울어야지. <clears throat> 가자.
가시죠. 같이 다녀요.
그래요.
저랑 같이 다녀요.
이건 내가 지겠다. <laughs> 뭐야, 한 바퀴 뭐야?
아프죠?
이게 돌연변이가 턴이라 가지고 너무 스무스하게.
자, 첫 판은 깔끔하게 이겼고요. 자,
가자. 또 정신 차려.
너무 아파요.
<laughs> 아니, 죄송합니다. 아, 근데 이번엔 좀 집중해야 될 것 같아요. 혹시 안젤로가 사기긴 해요.
아, 안젤로 3개 쏴가지고, 아니, 3개요.
세 개요? <laughs> 아, 세 개.
3개 쏴가지고, 진짜 맞으면 엄청 아파요.
근데 매그도 진짜 아파요.
맥이요? 맥이?
매그. 매그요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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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
안 돼. 우리 안젤로 형님이 죽었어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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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걸 어떻게 해요?
캐리 가나? <laughs> 오!
오, 오, 오. 아!
아, 근데 이건 잘했어요.
까떼요!
<laughs> 까떼요.
솔직히 잘했는데, 아, 진짜.
예, 이번엔 진짜 잘할게요.
아, 그 칼만 안 던졌어도 이길 수 있었는데, 진짜.
피만 조금만 있었어도. 이렇게 이겼.
노잼,
오, 야, 잠깐만.
너, 너, 띠도, 너, 띠도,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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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길 수가 없어요, 저는.
이거 지면 건빵이 다. <laughs> 예!
<laughs> 아, 근데 저는 뭔가 리코 짜증나요.
여기네. 리코요.
계속 쏘잖아요. 응?
전 스튜가 좀 짜증나요.
보세요, 지금.
와!
지금도, 야, 하면서.
근데 저것도 좀 너프 받은 거잖아요, 저것도.
받았어요?
뭐, 받은 걸로 알고 있긴 한데.
아, 그래요? 저는 몰랐어.
안젤로나 로퍼스가 계속 튕기니까 스튜가 개 짜증나가지고 너프 한 것 같긴 한데.
아, 네.
아니 말고요.
오, 더블.
오! 와, 더블 킬 지린다. 이거 쇼츠로 할게요.
말해도 돼요?
<laughs>
그러면 쇼츠 각도 뽑아줄게.
<laughs> 오, 쇼츠가 뽑아주실 거예요? 오, 안젤로 형님을 쇼츠 할까? <laughs> 아, 스튜 진짜.
다 부숴버려.
<laughs> 양각이다, 이거.
<laughs> 스튜한테 저희 놀릴래요?
아, 그런가. <laughs> 띠야, 잘가. 어휴, 스튜 잘 달린다, 와.
아, 이야.
요. 자, 그래가지고 오늘은 새로운 돌연변이를 한번 테스트 해봤는데요. 아, 재밌었습니다.
네, 그러면 아쉽지만 여기까지.